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그 선택, 우리가 하나님 필요합니다. 주의 은혜 필요합니다. 주님의 사랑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예, 이것을 고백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럴 때 그냥 값없이 그 물도 우리가 마시고 그리고 포도주와 우유도 먹을 수 있는 것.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개역개정에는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는데 우리말 성경에서는 포도주와 우유를 사라. 그런데 이것을 돈을 내지 말고 값도 지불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구원. 하나님의 구원에는 반드시 동행하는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곧 심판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구원받은 것, 그 안에는 바로 애굽의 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고 애굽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원과 심판은 묘하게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은 심판에서 제외됨으로 얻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그 은혜, 그 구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얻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 부르셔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가 가졌던 왕자로서의 화려한 전력은 하나님께서 이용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목동으로서 갖고 있던 지팡이, 그것을 가지고 그 앞에 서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바로가 두려워 도망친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거를 뒤로하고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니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각 애굽의 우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로와 완악해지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큰 심판입니다. 절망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것에 있어서 내가 그 모든 것을 하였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0번째 심판은 바로 애굽의 사람으로부터 모든 짐승들의 첫 것에 대한 죽음, 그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첫 것은 대표성을 가지고 또 전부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의 장자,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동일하게 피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애굽에서는 바로가 왕이고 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장자를 치십니다. 애굽에 내려진 심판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근데 물론 여기에는 하나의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무엇입니까? 흠없고 1년 된 어린 양을 잡아 양의 피를 집 좌우 문설주에 바르는 겁니다. 인방에 발라야 됩니다. 구원받아야 할 이스라엘 민족이라도 이 조건에 충족되지 않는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의 이 조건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출애굽을 통해서 보게 되고, 하나님은 심판의 대상인 애굽에는 살 수 있는 기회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살기 위해서 발버둥 쳐도 살 수가 없습니다. 노아의 방주 안에 탄 노아의 가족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세계의 사람들은 또 동물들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다 쓸어버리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거기에 살아남는 것은 하나님이 그 기회를 주실 때, 그 조건에 충족할 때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 발버둥 쳐도 살 수 없었던 애굽, 결국 그들은 장자의 죽음의 재앙으로 하나님께 항복합니다. 바로가 그래, 하나님의 뜻을 따라 너희가 나아가 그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살기 위한 항복이 아닙니다. 하나님 심판하셨고 그 심판의 그 장자의 죽음과 슬픔 앞에 하나님을 대항할 수 없다라고 하는 고백과 더불어서 그들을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재앙 10번째 심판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면 왜 너희는 음식이 아닌 곳에 돈을 쓰고 배부르게 하지도 못할 것에 애를 쓰느냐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허황된 가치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들으라! 내 말을 잘 들으라! 그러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고 기름진 것으로 즐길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죽고 사는 문제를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제물로 삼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십자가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그거 한 가지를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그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삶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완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기름진 것으로 즐길 것이다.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것과는 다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즐길 것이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오라. 내 말을 들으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다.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The new has come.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와 영원한 언약을 맺을 텐데 그것은 내가 다윗에게 약속한 사랑이다. 다윗에게 약속한 다윗의 언약을 되새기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 우리가 이 대림절의 기간에 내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신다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